អញនិយាយណាជួយ
자, 요거 다시 리방했고요. 리방했습니다. 자, 그림장은 일단은 연동을 됐는데 요게 지금 대표님 게임 중이고요. 자, 요거 지금 그림이 다음 장이 넘어갈지가 살짝 문제긴 한데 한번 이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오시면은 자, 요거 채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스패너 드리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코키 대표님이 오시면은 바로 채팅 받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오셨고요. 자, 요거 일단 스패너 드릴게요. 플레이어 칠백에 사이드 삼십씩, 사이드 삼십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 올 삼섭. 그러면 용칠, 용팔, 또이, 그리고 타이까지 삼십 콩씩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នេះគេប៉ាអូចាណាក់លេយូលៀងអញហឹមបានហើយបងហើយមួយឈប់អើ
자, 요렇게 일단 사이드 다 올라갔고요. 자, 오케이. 요거 받아오고, 자, 그리고 요거는 또로이, 올 모이로이.
អស់បាត់ហើយ
자, 일단 마감선 올라갑니다.
គាត់
네, 맞게 체인지 됐고요. 플레이어 칠백. 자, 요렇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더 확인합니다. 자, 플레이어 칠백에 all 사이드 삼십으로 가십니다. 자, 출발합니다. 출발, 가보자. 자, 카드 받아왔고요. 자, 첫 번째 카드. 자, 다리에. 자, 두 번째도 다리입니다. 두 번째 카드는요, 포사 지나고, 자, 이거 투사. 야, 투사 카피, 제발.
រយ
자, 천천히 어, 그림 분석하면서 가시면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자, 요거 본배 챙겨오고요. 자, 또이 챙겨옵니다. 자, 요게 제가 아까 조금 옆으로 잘 보이시게 옮겨놨었는데 다시 한번 옮겨야겠네요. 야, 야, 그림장 또 안 된다. 야, 매니저! 야, 매니저! 대표님, 잠시만요.
មេមែនចាំតិច
어, 야, 매니저 불러와. 아, 대표님, 요거 그림장이 지금 오늘 여기 캄보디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인터넷 환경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야, 요거 그림장 안 맞아, 매니저야.
គ្រីមចាំង
야, picture 이거 안 맞는다고, 야.
វាហងវិញណាវានេះធ្វើអីនៅហ៎ធ្វើអីធ្វើអីហ្នឹង
어, 어. 내 불러봐봐. 일로 와봐봐. 야, no same same. 인터넷.
자, 대표님 잠시만요. 요거 매니저 불렀거든요. 야, 계속 delay. 안 돼. 껐다 키면 이것도 안 된단 말이야.
គូនឹងតិច
자, 이거 콩들이 살짝 잘 보일 수 있게 제가 와일드, 와일드로 갑니다.
វាកាត់ផ្សេងខាងហ្នឹង
자, 이렇게 하면 양쪽 다 보이겠다. 이렇게.
이거, 너 나갔다 들어와 볼까, 진짜?
이거 끄면은 연동이 또 아, 풀려가지고.
មើលចាំតែម៉ែ
자, 대표님 잠시만요.
핸드폰 다른 거 없어?
សហ្នឹងស
요게, 요게 그래도 확실하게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체크 오케이? 와, 모기가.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매니저가 요 그림장 요거 checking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맛동산 채널은 또 공정하고 투명하기 때문에 요거 화면상에 대표님들이 보유하신 콩들을 무조건 다 나오게 합니다. 일 원짜리도 됩니다.
Slow down no same same. 응? Why angry네.
情况情况看一下，二十三号台录制不同步的，你看一下，网络也没怎么好，
자, 지금 매니저하고 키퍼스하고 지금 다 왔어요, 지금. 자.
快一点了，他的客人生气 了。
누나야, 누나 angry야.
Already change phone.
What check? I T checking. Sorry, 형님.
까불고 있다.
껐다 키면 안 돼, 연동 안 되네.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매니저가 지금 checking 중입니다. 자, 죄송합니다. 자, 저희가 좀 최선을 다해서, 자, 해드려야 되는데 지금 매니저가 지금 여기 checking 중이니까, 어, 짬띠 짬찌.
OK。
껐다 켜 이거 연동 안 될 것 같은데.
대표님 정말 죄송한데 여기 다시 찍히고 있거든요. 요걸로 다시 켜드릴게요. 요거 방금 테스트한 거 나왔거든요.
자, 대표님 요거 지금 요거 리셋하면서 그림장은 일단 연동은 됐거든요. 연동은 됐는데 요거 방송 다른 걸로 다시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바로 틀 거예요. 바로.
바로 틀겠습니다.
끄지마, 끄지마, 이건 끄지마.
끄지 마시고 요거
이건, 이건, 이거 옆으로 놔두자. 이거 옆으로.
제가 링크 바로 드릴게요. 지금 키고 있거든요.
자, 죄송합니다. 자, 옆에 이거는 내비두고요. 그림장이 안 나오네요. 그 그림장이 왜 안 나오는 거야? 와이파이를 껐, 껐다.
드리겠습니다.
ទូមកដល់យើងនេះមានមួយចូលមកទុកនេះពីមួយល្អ
자, 오시면 제가 스패너 드리면서 네, 여기 오셨고요. 자, checking 올라왔습니다.
안 된다.
마감선 일단 올라가고요. 바로 플레이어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어.